안녕하십니까. 정치도 세상살이도 소금처럼 살고자 하는 서삼석 후보입니다. 홍창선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 또 함께해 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 전국에서 저희 당의 이 과정을 지켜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국회의원 보좌관으로 정치에 입문해서 도의원 2번 하고 군수를 3번 했습니다. 17년 동안 선출직을 하면서 단 한 차례도 부정이나 비리에 연루된 바가 없습니다. 이거 하나만 갖고도 제가 선거에 나갈 수 있는 큰 저희 정치적인 자산이자 저희 최고의 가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제가 출마하게 된 배경은 첫째도 국민이고 둘째는 국가입니다. 권력과 재벌을 의식하지 않고 오직 서민들을 위한 국민들의 편에 서서 소신 있게 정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또 특히 농업, 수산업, 축산업을 생계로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정부나 정치권에서 경제 논리를 들이대는데 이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의회에 입성하게 되면 꼭 바꿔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역의 한 단체인 섬 지역 주민들이 육지에 비해서 평등권과 행복 추구권을 확보해내는 그런 법을 꼭 만들어 보고 싶은 것이 제가 출마하게 된 동기 중에 가장 큰 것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저희 정치적인 소신입니다. 군수 10년 하면서도 밝고 맑고 깨끗하게 하자는 그런 슬로건을 한시도 잊어본 적이 없고 제 머리맡에 걸어두고 그것을 실천해 왔습니다. 매사에 옳은 일을 바르게 하자는 것입니다. 그게 정치인들이 해야 할 일들이고 가장 기본적인 덕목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따라서 도덕적으로 사회에서 비난을 받는, 지탄을 받는 사람들이 후보가 되거나 의회에 입성하게 되면 그 사람들은 생계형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절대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 서민들, 근로자들, 빈민들, 국민들을 생각할 수 없기 때문에 저같이 깨끗한 후보가 들어가야만이 이런 것들이 가능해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당선 전략은 깨끗한 이미지로 끝까지 유권자들에게 다가서는 것이고 당의 전략과 5번의 선거 경험을 병행해서 발품을 팔고 유권자의 마음을 사겠습니다.
의정활동 계획은 한마디로 말해서 거짓 없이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의원들과는 팀플레이로 지역 현안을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저희 최고 공약은 지역 내 단체장들이 하고자 하는 일을 제 위치에서 가장 열심히 도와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제민주화를 위해서는 정당의 민주화, 당내 민주화가 선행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일들을 위해서 나쁜 법은 반드시 고치고 좋은 법은 잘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해보겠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시면 이런 일들을 반드시 실천해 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